아이샤. 아이샤 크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더 사이클 프론티어라는 게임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 게임은 스팀에서 무료로 플레이하실 수가 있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받아 가시는걸 추천드려요. 자, 요번 게임은 어, 스팀에서 최근에 오픈한 게임인데요. 예, 몇달 전에 제가 이 게임을 아 그게 아니라 몇달 전에 이 게임이 스팀에서 테스트로 플레이를 한 적이 있었는데 저도 그때 신청을 해서 이 게임을 잠깐 플레이를 해본 적이 있었거든요 뭐이 게임이 뭐 타, 타르코프 이스케이프와 비슷한 게임이다 무료로 할수 있는 게임이다 라고 해가지고 다음, 그때는 타르코프를 구입하기 전이라서 어, 한번 해봐야지 하고서 재밌게 했었던 적이 있어요 그때는 한글화가 안 되어있었는데 요번에는 한글화가 되어있네요 이 부분 아주 좋아요 솔직히 말해서 한글화 없이도 플레이는 가능했는데 좀 힘들긴 했거든요 뭐 찾아오라는 아이템은 이미지도 표시돼 가지고 쉽게 찾긴 했는데 뭐 아무튼 어 드디어 그런데 이 게임이 출시가 됐네요 나중에 이 게임 테스트 종료하고 나서 참을 수 없어서 타르코프를 구매를 했었는데 타르코프하고 이 게임을 비교를 해 보면은 그렇게까지 똑같지는 않다라고 생각해요. 비슷하냐고 하면은 비슷하긴 한데 이 게임도 타르코프 그 게임처럼 어아 타르코프는 지구에서 일어나는 일이라면 이 게임은 우주에서 일어나는 일이라서 우주 어느 별에 착지를 해서 그아그 아, 그 맵을 돌아다니면서 아이템을 파밍하고 뭐 사람들 만나면 사람하고 싸우고 그리고 몸 만나면 몸 싸워가지고 그 재료 채취하고 뭐 그러는 게임으로 게임인데 곡괭이질하고 타르코프 학원 좀 많이 달라요 여긴 특수하게 곡괭이질까지 있어가지고. 처음에 테스트로 했을 때는 솔직히 방어구도 그렇고 총도 그렇고 그렇게까지 좀 많이 가질 수가 없어가지고 방어구는 거의 2분나많아였었는데 어~ 요번에 출시하고서 평가를 좀 보긴 했는데 그렇게까지 평가가 좋지는 않더라고요 <laughs> 자 아무튼 어~ 출시를 한 김에 바로 다운 받아보고 플레이를 해보려고 해요. 자 일단은 왼쪽 위에 퀘스트가 떴네요. 바로 플레이를 자. 바둠 상호작용이 없다고? 내가 상호작용을 왜 상호작용이 없지? 보통 F일 텐데. 다른 거 애플에다가 할당한 거 없는데 왜 없어졌을까? <laughs> 자 아무튼 대화. 자 세계 패션을 모두 방문해 미션 시작하기. 자이 게임에는 상점이 세 군데가 있는데 각각 상점마다 파는 장비들이 달라요. 이 상점에 가서. 얘네들 퀘스트를 수락하고서 퀘스트를 클리어하면은 무기들이나 방어구들이 차례차례 레벨마다 해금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전에 그렇게 했었는데 어 이번에 클리를 하면 이 총이 해금이 된다는 거겠죠. 자 미션 수락. 자 니켈을 수송하십시오. 맵 들어가서 니케를 태우면 되겠죠. 자, 그리고 가까운데가 저쪽이네. 약간, 어 맞다 일로 이렇게 해서, 아이고, 이쪽으로 점프. 자. 엠마누엘 솔리번이실 자, 네, 자 얘는 트트이이를사사하하십오오라하하서여여이이지지어어 몹을 잡잡야하하지지이이렇 보여 주주죠이 아주 주좋요 자, 자오시스스북이 어, r i 을 해제해야겠구만. 그리고 마지막 ICA 여기서는 배낭을 주네요. 완료를 하면 자 컴파운트 시트로를 수송하십시오. 자, 일단 모든 퀘스트를 수락을 했으니까 이제 우주로 여행을 떠나야겠죠. I'll get you with some Come back to the 아 패키지죠 환영 패키지 <laughs> 받아야지 그럼 자 수령 와우 일단 기본적으로 주는 아이템들이에요 자 여기에서 일단은 가방을 챙기고 총을 산탄총 가져왔나? 산탄총 활 챙기고 체력 회복하고 수류탄. 그리고 방어구 입어주고 헬멧 이 미네랄 스캐너는 사용을 하면은 광석이 어디 있는지를 범위 내에서 표시를 해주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해요 아이템이에요 자자 이걸 안전 보관함에다가 넣을 수는 없나? 어. 하나밖에 안 들어가. 아우씨, 용량 겁나 작아. 자, 가자. 여기 안전 보관함은 그 타르코프로 따지면은 그 팬티 컨테이너 그런 역할을 해요. 당연히 아이템은 잃어버리면은 그냥 다 날아가는 그 맵에 다른 별에 착륙해서 만약에 거기서 죽어버리면은 이 아이템들이 전부 다 사라지는 걸로 기억하면 돼요. 이 게임에도 보험이 있는데 테스트 때에는 보험을 들어도 이 무기들이나 방어구들 보험 들어둔 게 돌아오는 게 아니라 돈으로 들어오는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마 지금도 별로 다르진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이쪽 이 쪽으로 와서 맵을 선택해서 들어가시면 돼요. 어... 여기에 아이템을 넣으면 탈출에 실패했을 때 인양 시도할 대상으로 표시합니다. 아 장비 인양도 생겼구나. 대신 뭔가 필요 자원이 따로 추가로 넣어야 되는데. 여기다 놓으면 왼쪽에다가 놓으면은 장비를 잃어버렸을 때 받을 수 있고 만약에 다른 플레이어가 가져가지 않으면 그리고 오른쪽에 놓으면은 장비를 돈으로 바꿔서 환산해준다 아 일단은 요거하고 이 샷건 놓고 시작만 하자. 자, 진입 오랜만이라서 이거 맵 탈출하는 법도 까먹었는데, 아, 튜토리얼부터 할걸 그랬나? <laughs> 솔직히 이거 맵도 제대로 확인 못하면은, 아, 생각해보니까 나이 맵도 기억 다 까먹었는데, 어디서 탈출하는지를... 아유, 죽어야겠다. <laughs> 자, 이렇게 우주선 1인용 우주선을 타고 캡슐 이렇게 맵에 착륙을 하는데, 이 맵에는 맵은 이미 시간이 가고 있는데, 어, 이렇게 하다 보면은 갑자기 또 저처럼 이렇게 우주선 타고서 내려오는 걸볼 수가 있어요. 이 시간은 흘러가는데, 맵 유저들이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어 저런식으로 착륙을 해가지고 저 유저들을 일부러 잡으러 갈지 선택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파, 자기 뜻대로 그냥 파밍하다가 탈출하고 그럴 수도 있고요 스폰킬은 아마 불가능 하진 않을 것 같은데 해본 적은 없어가지고 저번에 했을 땐자 일단 여기가 여기고 탈출선이 여기하고 여기 두 군데가 있네 남동업 업링크하고 이 왼쪽 밑에 이게 타르코프보다는 나은 점이 지도도 볼수 있고 내 위치도 볼수 있고 탈출 지점도 이렇게 보여줘서 그게 편한 것 같긴 해요 자 일단은 아제 아, 얘를 사냥해야 되지 오케이, 퀘스트 해결. 자, 아이템이 떨어, 어, 여기 있구나. 아이템이 떨어져 있을 텐데, 요거 하나밖에 없어? 아이템 별로 안 주네, 씨. 자, 일단은. 탈출하는 건좀 있다 하고, 일단 파밍 좀 하자. 어, 근데 이상하다. 이거를, 어떻게 사용하는 거였지? 아, 요렇게. 자, 저기 빛나는 부분이. 자, 저렇게 빛나는 부분이 광석이 있는 곳이라서. 저 광석을 캐러 가볼게요. 야, <laughs> 아, 이런 얘좀 귀찮은 애인데, 자, 아이고, 죽어 마 광석이 어디 있나? 여기 있는데? 아, 여기 있다. 곡괭이로 아니, 광석이 씨, 맵 안에 있으면 어떡해? 맵 안에 있으면 못 캐지. 다른 데 없나? 위로 가야 돼? 자, 짜... 어떻게 몬스터 소리 들리는데? 초반에는 장비가 좀 별로라서. 저쪽 밑에도 이쪽 밑으로 가볼까? 아이고 씨! 자 체력 회복. 어우 조금밖에 회복을 안 해. 어차피 살아서 돌아갈 생각은 없다. 여기서 아이템 다 써버려. 자이쪽 근처에서..어 광석있다 자 리튬이나 뭐든 내놔라 아 이런 씨. 덤비지마 됐다 니켈 이좀 탈출할까? 퀘스트 지금 나머지 하나는 특정 구역을 가 가야지 획득할 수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좀 그냥 탈출하도록 할게요 아너 내가 너 상대 안해 이씨 귀찮게쓰리 쟨 체력이 너무 많아가지고 상대하기가 귀찮아 어우 끈질겨 만좀 쫓아. 자 저기 탈출구로. 제발 사람 안 만나길. 이또 있구만. 자 요거 체력 회복 아이템이. 어. 체력 회복 아이템 자, 여기 에도 아이템 이좀있을 텐데, 일단 체력 회복 좀 하자. 아이고, 아이고, 아, 어, 아이템 이없 네. 자 여기가 회복 아이템이 잘 나오는 장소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오케이, 아 권총, <laughs> 녹슬었다. 일단은 탈출을 최우선으로. 가자, 아, 또 너야. 씨. 튀어, 튀어. 제약원 상대 하기 싫어. 자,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탈출 지점을 아 잠수 타는 인간 있으려나? 웬만하면 사람 만나기 싫은데 저쪽 위로 뭔 소리야. 어. 일단 아이템 좀 챙기고. 자. 우주선 Y로 부르고. 이게 탈출할 때 거의 대대적으로 맵에 있는 사람들한테 나 여기에서 탈출해요라고 알리기 때문에 탈출하는 게 상당히 위험해요. 아, 12발 탈출할 때 대등적으로 '나 여기서 탈출하여' 라고 알리기 때문에 탈출 지점에서 잠수탄 인간들이 가끔 가다가 있었어요. 테스트도 때 그렇기 때문에 탈출하는 사람 노리는 거 조심해서, 저 타서 이쪽에서 있자. 여기서 그냥 빙글빙글 도는 게 나아요, 차라리 맞아도 탈출할 수 있게 금방. 좋아, 좋아. 빨리 올라가. 탈출해. 탈출하는 거야. 됐어. 오, 나 죽을 줄 알았는데 탈출했네. <laughs> 자, 전리품 같이 11749. 퀘스트 두개는 해결했고 오케이 스테이션으로 뭐 대충 이런 게임이에요 타르코프하고 약간 비슷하다 이렇게, 이것 때문에 타르코프하고 약간 비슷하다는 소리는 듣는데 솔직히, 타르쿠프 하는 사람들도 비슷, 비슷하다고는 하는데, 전혀 아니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가지고, 뭐, 그래도 가볍게 즐길만한 타르쿠프 대용 게임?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게임을 하면서. 뭐, 아무튼, 자, 퀘스트 한번 해결하고, 자, 수령 새 <laughs> 아이템 받음. 자, 이렇게 퀘스트를 클리어 하면은 이 상점에서 아이템 판매도 가능하고, 아이템 구매도 가능해요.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한번 더 사이클 프론티어를 즐겨봤고요. 어 혹시 이 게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스팀에서 현재 무료로 플레이가 가능하니까 어, 받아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아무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도 첫 번에서 죽진 않았네요. 죽을뻔 죽는 줄 알았는데. <laughs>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샤.